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잘들 지내셨죠? 오늘은 시대의 살인마 고유정, 여러분들은 아시죠? 고유정에 대해서 이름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슬 유자가 육획으로 알고 계시죠? 원래는 육획이 맞습니다. 근데 여기 이슬 유자에 들어가 있는 요게 달월자가 아닙니다. 이 고기 육자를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육달월이라고 그래요. 육달월. 그래서 요게 여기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육획이 아니고 8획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성명에서는 무조건 원래대로 다 항상 하는 겁니다. 발음이 됐든 이 한문 획수가 됐든 전부 다 그렇게 해야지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고유정이 앞에 형격이 18획이 되는 겁니다. 18획. 그리고 외격 바깥에가 19. 그리고 이 명격이 17이 되면 17. 그죠? 그리고 총 획수가 27이 됩니다. 그러면은 17, 18, 19 다 갖고 있죠? 17획, 18획, 19획. 그리고 총 획수가 27획. 그 사고 수는 모조리 다 갖고 있죠? 수리 사격에서. 이게 우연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이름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몇 살, 몇 년 살지도 않고, 인간이 해서 안 되는 참 희한한 일을 하고선 지금 빵에 들어가 살고 있는 겁니다. 이름을 잘 지어야 되겠죠? 애초에.
그리고 저번에 <clears throat> 더본코리아 그 대표 백종원 씨 이름을 사주를 제가 한번 풀었었는데 이름을 뭐 획수만 얘기하고 너무 <clears throat> 좀 간단하지 않냐, 좀 이름을 자세히 풀어줄 수 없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백종원 씨 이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백종원 씨 사주가 병오년, 왜 이러냐 이거. 병오년 병신월 여기 신은 모르고 <clears throat> 연, 월, 일시. 이름이 백. <clears throat> 백종원 씨 사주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게 다 이 불이고 이게 또 불의 세력이기 때문에 이거를 살려야 된다 그랬죠. 이게 살아나는 때에 발록한다. 이게 살아나면은 이게 핵심인데, 근데 지금 50 넘어서 50 중반 넘어서는 계절도 봄으로 들어왔고, 그리고 비가 오는 하늘에서 비도 끊겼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지금 공격을 당하는데, 이름 저번에 이름을 획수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획수가 이제 여기가 19, 여기가 18, 외격이 9, 총 획수가 23입니다. 23에 3이라는 거는 남자한테 좋은 수라 그랬죠. 23이라는 수는 성품도 이것도 빠르고 통박이 빠르고 굉장히 눈치가 빠른 수입니다. 그리고 배짱도 있고, 특히 갑자기 팍팍 뜨는 수가 많다 그랬죠. 갑자기 팍 뜬다. 23의 단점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갑자기 팍 뜨지만 갑자기 또 추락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전부 다 좋은 점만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23이나 33은 여자들한테는 굉장히 벅찬 수예요. 이걸 갖고 있으면. 근데 이게 남자도 이게 두 개가 겹쳐 있다. 그거 안 좋은 수입니다. 이게 암만 좋은 거라 그래도 극양이기 때문에 양 중에서도 아주 최고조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양기가 이게 같이 이름에서 겹쳐져 있다 그러면 오히려 안 좋게 되는 겁니다. 여기 이 19라는 수는 머리가 천재격이라고 그랬죠. 굉장히 머리가 좋은 수인데, 하여튼 이게 이제 흉한, 원래부터 흉한 수인데, 18획은 성품이 단단하지만은 이게 도량이 좁은 수가 있어요. 도량이 좁은 수가. 도량이 좁다. 자기가 자기 바운다, 자기 생각에 들어오지 않으면은, 자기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든가 자기 생각했던 범위에 들어오지 않으면은 포용을 못합니다. 18획은. 운동선수들한테는 단순하게 밀어붙일 때는 괜찮은 작용을 하지만은 이 사회생활 할 때는 혼자 사는 게 아니죠. 더불어 살아야죠. 포용을 할 줄 알아야죠, 사람이. 근데 이 18획은 좀 좁다. 예? 도량이 좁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획수는 그렇고, 획수는 안 좋죠? 9획, 18획, 19획 다 안 좋은 수입니다. <clears throat> 사고로 따지면 굉장히 사고수가 강한 수예요.
그리고 이 발음은 괜찮아요. 발음은 여기 이게 금이라 그랬죠. 지읒은 금, 백은 수, 토, 토금수로 괜찮은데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동양에서는 한문을 쓰는 나라에서는 중국, 일본, 한국 다 똑같이 한문을 씁니다. 이 한문이란 거는 푸는 오행이 있어요. 글자마다. 이 시종자죠. 신백자는 이건 신색이라 이게 금에 해당됩니다. 성씨는 잘 물려받았죠. 금. 이걸 살려야 된다 그랬죠. 성씨는 조상의 성씨가 내 팔자에 잘 들어맞을 때는 조상의 음덕이 있다고 보면 틀림없습니다. 조상복이 있는 이런 팔자예요. 근데 이름은 마음대로 질 수가 있죠. 뭐 돌림자가 뭐 간에 하여튼 뭐 그건 돌림자 안 써도 되고, 하지만은 이거 시종자는 목에 해당됩니다. 목. 목에 해당되고, 으뜸원자는 갑목에 해당되죠. 으뜸이란 거는. 그래서 이게 목에 해당됩니다. 목. 이거는 갑목을 뜻하는 거예요. 으뜸원자는. 이름자는 안 맞죠? 사주팔자에. 목이 필요가 없죠? 원수를 도와주니까 불을 떼주니까 더 나쁜 놈이죠. 불보다. 이거 잘못 들어갔습니다. 이름자도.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백종원 씨 이름이 하여튼 좋지 못하다. 그동안 뭐 잘 나갈 때야 그게 커버가 되지만은 나쁜 운에 견뎌낼 수 있을까? 이 이름에서 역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좀 아쉬움이 많이 드는 이름입니다. 하여튼 뭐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좀 쉬었다가 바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